거룩하시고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여호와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이 귀한 나만의 그릿 시냇가에서 여호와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우리 아버지께 기도하고 간구하게 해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의 주님이 머리에 가시 면류관 쓰시고 올려주신 거룩의 보혈로 나의 브레인과 나의 사고와 나의 전인격을 써주시고 나의 생각하는 모든 것이 여호와 하나님을 기뻐하고 아버지의 거룩하신 것을 생각하며 살아가게 해주시고 모든 악독과 불의와 거짓된 마음 예수의 보혈로 씻어주시고 정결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주님이 두 손에 못을 박히시고 올려주신 거룩의 보혈로 아버지 다른 사람을 비판하고 욕하고 다른 사람을 흉보고 내 중심의 삶을 살았던 것을 회개하오니 예수의 보혈로 씻어 주옵소서. 내 마음을 정결케 하여 주시고 교만함을 깨뜨려 주시고 거짓과 위선의 마음을 예수의 보혈로 씻어주시고 정결하고 거룩하고 온유하고 겸손하신 예수의 성품으로 충만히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주님이 두 발의 못을 박히시고 올려주신 거룩의 보혈로 오 하나님, 나의 삶이 주지는 길에 빠랐던 것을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옵소서. 내 마음의 육신의 정욕을 제거하시고 허탄한 생각, 음란과 모든 악한 생각을 예수의 보혈로 씻어 주옵소서. 예수의 피로 정결케 하여 주시고 나의 행하는 모든 아버지 행동과 나의 생각하는 모든 것들이 거룩하고 진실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의 피로 씻어 주시옵소서. 안목의 정욕을 제거해 주셔서 눈으로 범죄치 않게 하고 아버지 이 땅에 크고 화려하고 아버지의 쾌락적인 것을 추구하는 모든 악한 마음을 예수의 보혈로 씻어주시고 정결하고 온유하고 겸손하신 예수의 성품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우리의 주님이 두 발의 못을 박히시고 올려주신 거룩의 보혈로 이 생의 자랑을 멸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세상의 부귀영화를 자랑하지 않게 해주시고 인간의 것을 자랑하지 않게 해주시고 오직 나를 쳐서 복종시켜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앞에 굴복하게 해주시고 예수님만을 자랑하고 예수만을 높이고 예수의 성품을 내 심령에 지니고 예수를 닮아가도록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내 안에 있는 모든 육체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을 예수의 거룩한 보혈로 씻어주셔서 정결케 해주시고 내 마음을 성결하고 거룩하고 진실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주님이 옆구리에 창을 맞으시고 물과 피를 흘려주신 거룩의 보혈로 저의 모르고 지은 죄, 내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혈과 육의 죄악을 예수의 보혈로 씻어 주옵소서. 내 안에 있는 혈기를 제거해 주시고 내 안에 있는 조급한 마음을 제거해 주시고 내 안에 있는 모든 아버지 급한 성질을 예수의 보혈로 씻어 주옵소서. 교만한 마음을 제거해 주시고 분노와 모든 과거의 실패의식을 예수의 보혈로 씻어주시고 정결하게 해주시고 우리 주님의 온유하심, 우리 주님의 오래 참으심, 우리 주님의 겸손의 마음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주님의 옆구리에 창을 맞으시고 물과 피를 흘려주신 거룩의 보혈로 내 심령에 내 영혼에 내 마음에 쏟아부어 주셔서 나의 모든 연약함과 나의 모르고 지은 죄악과 나의 모든 혈과 육의 생각을 다 예수의 보혈로 씻어주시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예수의 성품을 본받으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주님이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가 나음을 입었다라고 하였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채찍에 맞으시며 흘려주신 그 거룩한 보혈로 오 하나님, 내 안에 있는 육체의 질병을 고쳐 주시옵소서. 내 안에 있는 영적인 아버지 연약함을 고쳐 주시옵소서. 마음의 상처를 치유하여 주시고 과거의 피해의식들을 예수의 거룩한 보혈로 씻어주시고 나의 감정의 상처들을 우리 주님의 치료하시는 거룩의 보혈로 덮어주시고 정결케 하여 주시고 피의 공로를 통하여 피의 능력을 통하여 나의 육체의 질병이 고쳐지고 나의 연약함이 고쳐지고 나의 과거의 죄악과 허물들이 실패의식들이 나사렛 예수님의 권세로 명하노니 내게서 떠나갈지어다. 나는 예수의 보혈로 머리부터 발까지 씻김을 입려봤느니라. 사탄을 물러갈지어다. 아캄마카사라바카갸라바사라바카갸라바사라바카갸라바사라바 아캄마카사라바카갸라바사라바. 우리의 주님이 채찍에 맞으신 치료의 보혈로 저의 머리부터 발까지 나의 심령과 나의 영혼을 정결케 해주시고 모든 육체의 질병들이 다 고쳐지게 하시고 마음의 상처와 죄의 유혹들이 다 떠나가게 해주시고 사탄 마귀의 유혹을 물리쳐 주시고 예수의 거룩한 보혈로 머리부터 발까지 덮어 주시옵소서. 아캄마카사라바카갸라바사라바카갸라바사라바카갸라바사라바 아캄마카사라바카갸라바사라바. 우리의 주님이 징계를 받으시고 실어버림 받으시고 배척 받으시되 입을 열지 아니하시고 모든 일에 참으시고 모든 일에 우리 아버지께 소원을 아리며 기도하고 간구한 것처럼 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님처럼 겸손하게 하여 주시고 오래 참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의 나라와 그의 일을 먼저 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하고 아버지께로 피하며 아버지께 기도하며 살아가도록 예수의 거룩한 보혈로 덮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주님이 머리부터 발끝까지 십자가에서 흘려주신 그 거룩한 보혈로 저의 머리부터 발까지 덮어주시고 씻어주셔서 정결한 마음을 주시고 모든 죄의 세력이 멸하여지고 사탄 마귀 권세가 떠나가게 하여주시고 예수의 피로 씻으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성령으로 기름을 충만히 부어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제게 성령의 충만함을 부어주옵소서. 예수의 피로 내 심령과 나의 영혼과 나의 전인격을 씻으시고 모든 악독과 불의와 죄악된 육체의 욕망이 다 씻겨지고 비고빈 내 마음에 하나님의 거룩한 성령을 기름 붓듯이 부어 주시옵소서. 불같은 성령으로 충만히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캄마카사라바카갸라바사라바카갸라바사라바카갸라바사라바. 성령의 생수가 내 심령에 나의 전인격에 나의 삶에 충만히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 능력 충만, 권능 충만 주시옵소서. 아캄바카사라바 카게라바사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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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캄바카사라바 카게라바사라바 카게라바사라바 카게라바사라바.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아버지 영광을 돌립니다. 오늘도 우리의 주님이 채찍에 맞으신 치료의 보혈로 나의 심령과 영혼을 정결케 해주시고 우리 하나님의 거룩한 성령으로 충만히 기름을 부어 주옵소서. 아캄바카사라바 카게라바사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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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캄바카사라바 카게라바사라바 카게라바사라바. 성령 충만, 능력 충만, 권능 충만 주시옵소서. 우리의 주님이 채찍에 맞으신 치료의 보혈로 덮어주시고 우리 주 예수의 거룩한 보혈로 아버지 나의 심령과 나의 영혼을 정결케 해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거룩한 성령으로 기름 붓듯이 부어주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부어주셔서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성령의 충만한 능력으로 아버지의 영광을 선포하게 해주시고 우리 주 예수의 영생의 도를 증거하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권능의 말씀을 선포하도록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전신갑주로 머리부터 발까지 내 심령에 내 영혼에 채워주셔서 진리의 허리띠를 띠기를 바라고 구원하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게 하여 주시고 나의 영혼의 포도송이처럼 달콤하게 하여 주옵소서. 나의 심령에 충만이 임하도록 우리 하나님의 성령으로 기름 부어 주옵소서. 성령 충만, 능력 충만, 권능 충만 주시옵소서. 진리의 말씀이 항상 내 심령에 새겨지고 내 영혼을 치유하며 내 영혼의 기쁨이 되고 내 영혼의 양식이 되도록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으로 충만 열악하여 주시고 예수의 의로움의 옷을 입기를 바라고 구원하옵니다. 예수의 피로 나의 허물과 나의 죄악과 나의 모든 생각을 다 씻어주시고 정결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위로부터 덧입히오는 하나님의 신령한 옷으로 영의 옷으로 성령 충만함으로 기름 부어주셔서 언제나 죄에서 자유함을 얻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기뻐하고 우리 주 예수의 핏들을 향하여 영원한 천국을 향하여 날마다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아무것도 염려치 아니하고 믿음으로 기뻐하며 의로움의 삶을 살도록 의로움의 옷으로 덧입혀 주시옵소서. 아캄바카사라바카게라바사라바카게라바사라바카게라바사라바 아캄바카사라바카게라바사라바카게라바사라바카게라바사라바 아캄바카사라바카게라바사라바카게라바사라바. 진리의 허리띠를 띠게 하여 주시고 예수의 의로움의 옷을 입게 하여 주시고 믿음의 방패를 지니기를 바라고 구원하옵니다. 진리의 허리띠, 의의 흉배, 평강의 복음의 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전능한 능력의 말씀을 증거하도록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하나님이여, 이 GoodnatureTV를 축복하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충만한 능력으로 붙들어 주시고 여기에 심겨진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어서 좌우의 날선 그 어떤 검보다 대리여 있어 그 말씀과 부딪힌 영혼들의 심령을 찔러 쪼개게 하고 회개케 하고 우리 주 예수를 영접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하나님의 방망이 같은 권능의 말씀으로 역사해 주셔서 이 유튜브에 아버지 심어진 그 말씀과 부딪히는 자들마다 아버지 저들의 바위덩이를 깨트리는 권능의 말씀이 되게 하여 주셔서 우리 주 예수를 영접하고 회개하고 예수의 피로 씻기움 받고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고 영광 돌리는 역사가 있도록 은총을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또한 <clears throat> GoodnatureTV에 아버지 심겨진 사랑과 영성 강의와 또 그 외 여러 가지 말씀을 증거하는 곳에도 우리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고 성령님의 내주하심 속에서 많은 영혼들을 치료하는 생명의 말씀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주 예수의 영생의 도를 알게 하는 권능의 말씀이 되게 하여 주시고 영원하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영원한 천국을 소망하며 살아게 하는 권능의 말씀이 되도록 우리 하나님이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캄바카사라바 카기아라바사라바 카기아라바사라바 아캄바카사라바 카기아라바사라바 카기아라바사라바. 제게 성령 충만한 능력의 말씀의 은사를 부어주셔서 항상 우리 하나님의 권능의 말씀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힘입어서 말씀을 증거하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아캄바카사라바 카기아라바사라바 카기아라바사라바. 진리의 허리띠, 의의 흉배, 평강의 복음의 신, 믿음의 방패를 지니길 바라고 원하옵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고 의지하며 아무것도 염려치 아니하고 오직 주께로 피하는 자에게 모든 복을 주시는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로 피하는 자에게 실패함이 없이 보호하시고 구원하여 주시고 우리를 형통케 하시고 축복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내가 주께로 피합니다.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하나님의 전능한 능력으로 역사해 주셔서 나의 바라는 바 기도의 제목들이 응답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GoodnatureTV를 통하여 수많은 영혼들이 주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나의 늙어서도 더욱더 결실하고 여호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성령 충만한 메시지를 증거해서 많은 영혼을 주께로 돌아오게 하는 능력의 종이 되도록 우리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들에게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아칸바카사라바 카기아라바사라바 카기아라바사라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조금도 두려워하지 않게 해주시고 이천이십사 년도도 우리 하나님을 믿고 바라고 의지하며 우리 예수의 푯대를 향하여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서 힘차고 능력 있는 삶, 승리하는 삶, 우리 하나님의 축복받는 인생이 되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방패를 지니고 믿음으로 적들의 와전을 소멸하고 마귀의 궤계를 물리치고 귀신을 내어 쫓기고 못 내어 쫓고 모든 문제들을 해결하며 믿음으로 믿고 구할 때마다 응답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믿음의 방패 구원의 투구, 우리 하나님의 구원하시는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마다 구원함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영접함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믿음의 권세를 더하여 주옵소서. 믿는 자들에게 구원의 투구를 세워주시고 이 GoodnatureTV를 아버지 참으로 즐겨 찾는 이들, 영상을 보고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는 자들, 또 마음에 듣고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며 예수를 영접하는 자들마다 아버지 구원의 투구를 씌워 주옵소서. 예수의 보혈 덮어주시고 악한 마귀 사탄의 궤계를 멸하여 주시고 의심의 영들을 멸하여 주시고 우리 하나님이 약속하신 저 영원한 천국의 구원의 기쁨으로 충만히 부어주시고 구원의 투구를 하나님께서 씌워 주시옵기를 바라고 구원하옵니다.
구원의 투구 말씀의 검으로 무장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능력이 있습니다. 좌우의 날선 그 어떤 검보다 예리하오니 이 시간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 심령에 나의 전인격에 쏟아부어 주시옵소서. GoodnatureTV를 통하여 나가는 말씀마다 아버지 사람들의 심령을 쪼개어내고 그 죄악을 찔러내고 회개케 하고 저들의 영혼을 새롭게 하고 권능의 말씀이 되도록 우리 하나님이 축복하여 주옵소서. 영생의 말씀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하나님의 하늘부터 내려오는 놀라운 축복을 받는 말씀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카마카사라바 카갸라바 사라바 카갸라바 사라바 카갸라바 사라바 성령의 충만한 능력으로 기름 부어 주옵소서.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무장하게 하여 주옵소서. 진리의 허리띠, 의의 흉배, 평강의 복음의 신, 믿음의 방패, 구원의 투구 말씀의 검으로 무장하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캄바카사라바 카갸라바 사라바 카갸라바 사라바 카갸라바 사라바 카갸라바 사라바 아캄바카사라바 카갸라바 사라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전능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높입니다. 아버지는 엘로힘의 하나님이십니다. 우주 만물을 지으시고 통치하시며 홀로 하나이신 여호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홀로 영광 받아 주옵소서. 이 우주 만물을 통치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아버지 영광을 돌립니다. 우리 아버지의 greatness, 위대하심을 잘 표현해내도록 우리 하나님이 축복하여 주옵소서. 모든 만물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고 영광 돌리게 하여 주옵소서. 오 하나님, 이 땅에 만연해 있는 이방 종교들을 멸하여 주시고 모든 거짓된 세상들을 멸하여 주시고 영원하신 우리 하나님이 이 우주의 창조자여 주인이시며 우리의 생명의 주인인 것을 만천하에 알리기를 바라고 구원하옵나이다. 누구든지 예수를 믿고 구원함을 얻어서 영원한 천국에 들어감을 아버지 잘 전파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전능하신 하나님 엘로힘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언약의 신실하신 야훼 하나님, <clears throat> 하나님은 약속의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구하라 주실 것이요 찾으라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두드리는 이에게 열릴 것이니라고 했습니다. 구하는 이마다 받는다고 했습니다. 찾는 이가 찾는다고 했습니다. 문을 두드리는 이에게 열어준다고 우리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약속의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우리는 기도하고 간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합니다. 하물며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아니하겠느냐고 말씀하신 하나님, 이 시간도 성령의 충만한 능력으로 권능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성령 충만, 능력 충만, 권능 충만 주시옵소서. 아캄바카사라바 카갸라바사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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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갸라바사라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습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주시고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께 응답되어지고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께 참으로 아버지 상달되어지고 응답받는 역사가 있도록 우리 하나님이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언약의 신실하신 야훼 하나님, 내 생명의 주인이신 아도나이 하나님, 하나님은 나의 주인이시고 나는 주님의 하나님의 종이오니 아버지 하나님께서 시키는 대로 살기를 바라고 구하나옵니다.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께서 하라 하시는 대로 살기를 바라고 구하나오니 아버지여, 우리의 주인이신 여호와 하나님이여, 우리에게 은사들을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의 귀한 뜻을 이루고 아버지 뜻에 순종하며 이 땅에서 아버지의 선한 일을 행하기 위하여 우리가 해야 할 그 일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은사들을 기름 부어 주었기를 바라고 구하나옵니다. 성령의 은사로 기도하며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서 우리 하나님께 충성하고 아버지 영광 드리고 우리 주 예수의 생명의 복음을 전하며 이 땅에서 선한 일을 행하고 우리 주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나타내기를 바라고 구원하옵니다. 능력과 권능으로 다해주시고 또한 제게만 주신 은사들을 부어주셔서 제가 쓰고자 하는 그 세 번째 자연과 영성을 잘 마무리짓고 그것을 잘 편집하게 해주셔서 좋은 출판사도 만나고 이제 그 책이 잘 출간되어지게 해주시고 네 번째 책에도 우리 하나님이 성령으로 역사해 주셔서 아름다운 자연을 담은 그 아름다운 자연 속의 아버지 영광을 선포하는 아름다운 시와 에세이로 네 번째 책을 써낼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캄바카사라바카갸라바사라바카갸라바사라바. 하나님 사랑합니다. 경배합니다. 하나님 은혜가 이 강물처럼 내 심령의 내 영혼의 성령의 권능으로 충만 임하도록 은혜를 내려주시고 성령 충만, 능력 충만, 권능 충만 주시옵소서. 아캄바카사라바카갸라바사라바카갸라바사라바. 엘로힘의 하나님, 언약의 신실하신 야훼 하나님, 내 생명의 주인이신 아도나이 하나님, 여호와 삼마의 하나님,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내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방패요 구원의 뿔이시며 환난 날에 피할 나의 산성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붙들어 주시고 저를 강건하게 하시고 저를 굳세게 해주시고 이천이십사 년 동안 사랑한 동안 성령 충만함으로 우리 하나님의 붙들어 주심으로 인하여 건강하고 강건하게 해주시고 나의 오른쪽에서 그늘이 되어주심으로 말미암아 낮에 해가 상치 못하고 밤에 달이 해치 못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하나님이 저와 함께 하시고 저를 붙들어 주심으로 나의 발이 실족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붙들어 주시고 강건하게 해주시고 모든 질병들이 다 떠나가게 하시고 시험과 환난과 아버지 모든 환난 풍파가 다 떠나가고 우리 주 예수의 보혈로 덮어 주시옵소서. 여호와 삼마의 하나님이 붙들어 주시고 강건하게 하여 주옵소서. 여호와 라파의 치료의 광선으로 오 하나님 머리부터 발까지 덮어주시고 우리의 심령을 여호와 라파의 치료의 광선으로 부어주셔서 우리 안에 있는 절망과 좌절과 아픔과 모든 근심영들을 멸하여 주시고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육체의 질병들을 고쳐 주옵소서. 암으로 고통당하는 자에게 그 암을 치료해 주시고 여러 가지 질병으로 고통당하는 자에게 여호와 라파의 치료에 아버지 광선을 비춰주셔서 저들이 치료되어지고 건강을 얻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해주시고 저에게도 머리부터 발까지 여호와 라파의 치료의 광선을 부어주셔서 모든 질병과 마음의 상처와 두려움과 염려가 다 치료되어지고 해방을 얻도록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가도록 아캄바카사라바 카갸라바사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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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호와 라파의 치료의 광선으로 머리부터 발까지 내 심령에 내 영혼을 쏟아부어주시고 정결케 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감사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여호와 니시 하나님이 나의 머리를 높이 들게 하여 주옵소서. 나의 원수들과 나의 대적자들을 물리쳐 주시고 그들의 머리 위에 나의 머리를 높이 들게 하여 주옵기를 바라고 구원하옵니다. 모든 시험과 환난과 풍파로부터 저를 건져주시고 여호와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며 살아가도록 아캄바카사라바카게라바사라바카게라바사라바카게라바사라바 여호와 니시 하나님이 모든 악으로부터 건져주옵소서. 원수마귀 사탄의 궤계로부터 건져주시고 나의 머리를 높이 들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게 해주시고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송축하게 하여 주옵소서. 여호와 니시 여호와 샬롬의 하나님, 하나님의 샬롬의 복으로 하나님의 샬롬의 평강으로 머리부터 발까지 채워 주옵소서. 사랑하는 자여 내 영혼이 잘됨과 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바라노라고 말씀하신 우리 하나님의 샬롬의 평강으로 나의 영혼이 날마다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 속에서 내 영혼이 더욱 살찌우고 날마다 새로워지기를 바라고 구원하옵니다. 성령 충만한 영혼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영혼이 잘되고 또한 육신이 강건하기를 바라고 구원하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오른손으로 부어주셔서 모든 위험 환난 재난으로부터 건져주시고 질병으로부터 건져주시고 아버지 항상 아버지 나의 육체가 강건하도록 우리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육신의 건강 범사의 복으로 우리 하나님이 쏟아부으시는 물질의 복도 충만 허락하여 주옵소서. 내 아버지여 나의 장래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 하나님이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이른비와 늦은비로 공급하여 주심으로 언제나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시고 일이 잘 형통하게 풀려나가지도록 우리 하나님이 축복하여 주옵소서. 여호와 이레 하나님, 원컨대 주께서 내게 복에 복을 다하사 나의 지역을 넓혀주시고 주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저를 붙들어 주시사 환난이 지나가고 근심이 없게 하여 주옵소서. 오 하나님, 야베스의 기도가 나의 기도가 되기를 바라고 구원하옵니다. 원컨대 주께서 내게 복에 복을 더하사 나의 지역을 넓혀 주시옵소서. 나의 지역을 넓혀 주시되 생명의 지역을 넓혀 주셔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 주시기로 약속하신 장수의 복으로 채워 주옵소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가 장수할 것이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명령을 마음으로부터 지키는 자가 장수할 것이요 그들이 형통하고 평강한 인생을 살게 하신다고 하나님 약속하신 이 약속의 말씀이 내게 이루어지기를 바라고 구원하옵니다. 여호와를 경외합니다. 아버지를 기뻐합니다. 아버지를 찬양합니다. 아버지께 간구하고 의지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제게 장수의 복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 아버지 주시기로 약속하신 강건한 복, 건강의 복도 허락하여 주셔서 살아가는 동안 건강하게 하여 주시고 질병에 걸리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한 풍파에 빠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또한 우리 하나님 범사에 쏟아부으시는 물질의 복도 충만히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의 장래의 노후에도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축복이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평강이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영혼이 잘되고 육신이 강건하고 물질적으로도 하나님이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일용할 양식으로 공급하여 주셔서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시고 오직 여호와를 기뻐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고 감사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원컨대 복의 복을 다하사 나의 지역을 넓혀주시되 생명의 지역, 건강의 지역, 축복의 지역, 사역의 지역, 아버지 늙어서도 더 많은 영혼을 주께로 데려오는데 결실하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나의 청춘을 독수리와 같이 하여 주시사 아버지 더욱더 힘이 넘치게 하여 주시고 더욱더 기도함으로 성령의 권능으로 복음을 전하게 하여 주시고 복음을 전하는 것마다 능력과 권능이 나타나고 많은 영혼을 주께로 돌아오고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게 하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사역의 지역, 경제의 지역, 리더십의 지역, 믿음의 분량의 지역을 충만히 넓혀주셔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내 심령의 내 영혼에 우리 하나님의 성령으로 기름 부어 주옵소서. 저희 아내와 저의 자녀들과 아버지 우리 교회의 성도들과 이 GoodnatureTV를 사랑하는 우리 사랑하는 청취자들 또 애독자들 구독자들에게 아버지여 예수의 치료하시는 거룩의 보혈로 덮어주시고 우리 하나님의 쏟아부으시는 아버지 여호와를 경외한 자가 받는 장수의 복, 생명의 지역을 넓혀주시고 장수의 복을 허락하여 주시고 건강의 지역을 넓혀주셔서 살아가는 동안 건강하게 하여 주시고 물질의 지역, 축복의 지역을 충만히 넓혀주셔서 우리 하나님의 쏟아부으시는 물질로 충만히 부어주셔서 사랑하는 구독자들이 주 안에서 잘되고 평강한 인생을 살아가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믿음의 분량의 지역을 넓혀주셔서 모두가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영원한 천국을 소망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여호와 하나님을 기뻐하고 감사하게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아칸바카사라바카 게라바사라바카 게라바사라바카 게라바사라바. 전능하신 하나님, 하나님의 영광을 돌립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땅끝까지 전파되어지고 온 세상에 복음이 전파되어지는 역사가 있도록 우리 하나님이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거주하는 이 남가주와 아버지 서던 캘리포니아 그리고 미국의 오십 개 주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보혈로 덮어주시고 하나님의 능력이 오른 손으로 붙들어 주시사 이 미국이 평강한 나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지진, 화재, 테러, 재난이 없도록 예수의 보혈로 덮어주시고 안정된 나라가 되도록 이 미국을 축복하여 주시고 주님의 영광 누리고 우리 주 예수의 복음이 증거되어지고 모든 이단과 이방 종교와 모든 아버지 불신의 영들은 멸하여지고 오직 우리 주 예수를 영접하고 주의 이름을 부르고 구원을 받는 백성들로 흥왕하여지도록 이 미국 땅을 축복하여 주시옵기를 바라고 원하옵니다. 하나님 아버지, 바다 건너 <clears throat> 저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이 속히 끝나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공의가 이루어지셔서 교만한 자들을 물리쳐 주시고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고 의지하는 자들을 붙들어 주시고 그곳에 평강이 임하고 우리 주 예수의 복음이 증거되어지게 해주시고 중동의 아버지 전쟁이 다 끝나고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주의 복음을 아버지 그 지역이 전파되어지도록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을 의리하고 하나님을 찾는 자가 아버지의 승리를 맛보도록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의 보혈로 또한 유럽을 덮어주시고 그것이 복음화되어지고 모든 이단 풍파 주의 세력은 멸하여지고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지고 우리 주 예수의 복음이 증거되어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도록 은총을 내려 주시옵소서. 아프리카에도 우리 주 예수의 거룩한 보혈로 덮어주셔서 거기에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파되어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해주시고 그곳에서 선교하는 자들에게도 하나님의 능력으로 역사하시고 주의 복음이 더욱 전파되어지게 해주시고 모든 이방 종교들이 멸하여지고 오직 예수의 이름이 더욱더 멀리 퍼져나가도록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동남아시아, 아시아에도 예수의 보혈로 덮어주시고 거기에 이단 풍파 모든 아버지 이방 종교들을 멸하여 주시고 오직 예수의 이름이 복음이 전파되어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우리 하나님의 영광이 높이 드러나게 하여 주옵소서. 대한민국을 축복하여 주시고 예수의 보혈로 덮어주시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부인하고 모든 거짓된 종교들을 멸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그 대한민국이 복음화되어지고 남과 북이 평화적으로 통일되어지고 하나님의 공의가 이루어지는 아름다운 나라가 되도록 하나님 지켜주시고 안전한 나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저 남미와 중미와 북미 그리고 오세아니아 모든 오대양 육대주 우리 주 예수의 보혈로 덮으시고 모든 곳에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고 아버지의 권능으로 역사해 주셔서 주의 세력이 멸하여지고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마다 구원함을 얻도록 우리 하나님의 성령의 기름 부으심의 권능의 복음이 전파되어지도록 은혜를 내려주셔서 온 세상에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하고 우리 주 예수의 생명의 복음이 전파되어지고 구원받은 무리가 더욱더 많아지도록 우리 하나님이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카마카사라바카 게라바사라바카 게라바사라바카 사라바사라바 카갸라바사라바. 저의 머리부터 발까지 예수의 보혈로 덮어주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성령으로 충만히 부어주셔서 내 영혼이 잘됨과 육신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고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감사함을 아뢰며 오직 여호와를 기뻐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거룩한 성령의 충만함 속에서 살아가도록 하나님 은혜를 내리어 주시옵소서. 아캄바카사라바 카갸라바사라바 카갸라바사라바. 아버지 하나님이 GoodnatureTV 이 채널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누구든지 이 채널 사랑하고 이 채널을 듣는 자마다 하나님의 거룩한 성령으로 충만히 부어주시고 악한 마귀 사탄을 물리쳐 주시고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여호와 라파의 치료의 광선으로 모든 질병과 마음의 상처와 두려움과 염려들이 문제들이 다 해결함을 얻게 해주시고 건강을 주시고 물질의 복으로 충만히 부어주셔서 가정의 기쁨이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여호와께 피하는 자는 아버지 항상 좋은 것을 본다고 하시사오니 이 GoodnatureTV를 통하여 우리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기도한 자리 되게 해주셔서 우리 하나님 하늘문을 열고 쏟아부으시는 놀라운 축복의 단비를 받을 수 있도록 은혜를 내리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렸나이다. 아멘.